정현이 형 라식한 거 아직도 모르고.
맞아.
그니까 라식한 것도 몰라 정현이는. 아는 게 없어 그냥.
아 진짜 정현이 형은 진짜 인생이 재밌겠다. 이 우주도 모르다니.
그니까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 정현이.
아는 게 없는 정현이 형. <laughs> 이러고 있는 것도 몰라.
그니까. 씻어야 되는데
어느 화창한 오후
씻기가 너무 귀찮네.
정현이 생일 준비 중이다.
아, 난 쓰레기야.
금세 준비를 끝마치고 몸뚱이를 차로 옮긴다.
아휴. 한 시간 삼십삼 분 걸린다니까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. 이거 어디로 가? 아, 일로 가는구나. 나 너무 웃겨.
이게 얼마만이야?
내가 여기 얼마 만에 온 거지?
삼 주 만에 온 거 같은데? 살이 조금 더 빠진 거 같기도 하고.
아, 그래?
어. 형도 형도 보면 형은 봐야 되잖아.
생일 선물로 등신대를 준비했다.
뭐 이거 얼마 나왔어?
이거 한 십이만 원?
개쩐다.
별로 그렇게 원래 등신대 치곤 싸게 싸게 뽑았어 진짜. 사정이 좀 많긴 했는데.
어, 맛있다.
등신대 꺼내봐. 꺼내서 눕히면 이제 뒤에 쓸 수 있거든.
아.
살 눕혀봐.
음.
사람 눕힌다 생각하고 살살 눕혀. 이거 펜은 여기 있어.
이거 장문의 편지 누구야?
그거는 그러니까 익명으로 쓴 사람도 있는데 익명으로 쓴 사람 비밀이야.
누가 봐도
어, 누가 봐도도 있는데 그거는 뭐 알아서 유추해야지.
맞아.
익명 보장을 해줘야지.
정현이의 비밀 하나 적어줘. 너가 아는 정현이 비밀.
근데 난 사진밖에 없는데 비밀이.
맞다.
그거 할까? 형 나한테 뺏겼잖아 적을까?
<laughs> 아니 씨.
와, 근데 그것도 진짜 파격적이다.
그러게.
<laughs> 형 나한테 뺏겼죠?
나한테 졌잖아.
졌잖아로 하자.
어. 나도 그러면 아, 나도 그런 걸로 할까? 답하면 문 좀 열어줄게.
여러 번 써도 돼.
아, 여러 번 써도 돼. 많이 쓸수록 정현이 형이 더 뿌듯해할걸?
맞아. 오이 막 자기 열심히 산 줄 알걸?
맞아.
나 과후배에 진짜 신기한 사람 있어.
과에 진짜 신기한 사람 있다고?
어. 성이 공이고 이름이 주야. 개쩔지.
너 얘기해줬었어. 너였나 대박이야.
아마 나지 않을까?
이해했던 것 같아.
근데 니값은 못하더라.
남자야?
아니, 여자긴 한데.
응.
사진이야?
잘생겼다.
한, 한 진짜 얼빡으로 확대 개 많이 해놓고. <laughs>
들켰다.
어.
준혁아 가서 뭐 할 거야?
게임해야지.
무슨 게임 할 건데?
리턴 리턴 할까?
셋이서?
응. 그래.
셋이서 이 <laughs>
형도 해주면 안 돼?
뭐?
내가 카메라 뜯을 테니까 형도 해주면 안 돼? 형 뭐 할 거야 가서 게임?
뭐 발로란트 할래 셋이서?
<laughs> 동준이 형 발로란트라.
그래. 그래.
이 새끼는 자꾸 얼굴을 들이민다.
<laughs>
비주얼 좆대네 그냥.
어.
멋있다.
또 이 지랄이다.
먹어줘.
마지막.
어.
그럼 나 중간 할게.
아, 씨, 아, 씨.
어, 진짜 타이밍 뭔데?
뭐야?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.
어, 나는 아니야.
안 돼, 잠깐만. 설마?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.
너
아, 진짜.
행복해.
거짓말이라고 해줘. 씨발.
나는 얼박사.
얼박사? 준혁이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.
나는 맛있는 게 먹고 싶은데.
그냥 뭐 이, 이런 것도 있는데 이, 이게 오, 오래 마시. 아, 아, 손해야?
우리 두 시간 있다 가야 돼. 손에.
손에서.
난 뭐 먹지? 그냥 얼, 얼박사? 얼박사나 하나 먹어야겠다.
잘 먹을게.
어휴.
맛있겠다.
밥도 사달라 하자.
밥도 사달라고.
밥 사달라고 할까 진짜?
밥 먹으러 가는 길.
난 전담은 없어.
또 이 지랄이다.
<laughs> 아니, 카메라만 들이밀면 그냥 얼박샷이야. 맛있겠다 갈비탕. 빨리 먹고 싶어.
맛있겠다.
갈비탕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는데. 응.
진짜 맛있는데.
잘생겼다.
그, 아, 확대 안 해도 돼.
준혁이 존나 멋있지 않아? 기사님이야 기사님.
그러니까.
얘가 이 액세서리를 장착하면 좀 태가 사는 느낌.
응.
원래 안경 끼던 놈이랑
또 그리고 뭔가 그 그거 잘 어울릴 것 같아. 라이더 자켓 이런 거.
응. 덩치도 있고 해서.
에코 같은 거? 아, 에코래. 그 피닉스, 피닉스가 쓰는 거.
어, 피닉스 같은.
이렇게 또 <laughs> 약간 그 사이버펑크에 나오는 주인공이 쓰는 그거, 어, 엣지러너에 나오는 거.
어, 차. 어, 어, 그, 그 뭐냐 그거. 엣지러너에 나오는 거. 그런 거 하나 딱 입혀놓고 싶네.
음.
씨발.
써니 써니빌처럼 할 수 있어. 근데 진짜 막 떠들지 못할 것 같아.
근데 우리 원래 막 안 떠들긴 해.
맞아. 근데 우리가 소리 지를 때가 많죠.
그, 아, 그거는 어.
나오고 형이 갑자기 아!
근데 그거 우리가 우리의 문제가 아니야. 그냥 각자의 문제지.
<laughs> 맞아.
그거는 음, 그거는 뭐
우리 하나 둘 셋 하고 공명하자 하는 것도 아니잖아.
그러니까 뭐 케로로 종사들도 아니고.
<laughs> 그러니까 그냥 그냥 나오는 거야. 그냥 피곤하고 그냥 소리 지르고 싶고.
그니까 그냥 누워 있는데 눕고 싶고 앉아 있는데 앉고 싶고 그
그러니까 근데 더 격렬하게 눕고 싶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그 그 포효야, 그 포효.
그니까 분명 편안한데 편해지고 싶고 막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안 하고 싶고 막 그 그 감정에서 나오는 그게 있다니까.
맞아. 그거야. 여기는 카페가 생겼는데 미용
뭐?
아니야. 여기도 있네. 넌 카페 없지. 근데 여기는
여기 너무
어.
맞아.
그리고 저 복도 의자야.
맛있는 카페 없어?
카페가 다 똑같지 뭐.
근데 맛이 없을 수도 있잖아.
맛이 없는 데는 있긴 해.
뭐 스벅이?
맞네.
근데 스벅이 어디 있어?
스벅 그거 우왕천 육교에.
음,
그러면 담배 사야 돼.
어.
아,
아니면 차 끌고 스벅에 되던지.
그럴까?
어. 근데 차 끌고 갈 거야?
몰라.
근데 어디 뭐 카페 갈 거야, 노래방 갈 거야?
아니 스벅 간다며.
둘 다 차 끌어야 돼?
응.
vlog 찍어? <laughs>
맞아.
유민님이 와야 돼서 집 올라가야 돼. 올라갔다가 좀 노가리 까다 가자.
좀 노가리 까다 갈까? 그래.
어, 짐 뺄 거 그거밖에 없어?
난 짐이 없는데.
그 팩들이랑 아까 사...
인스타 감성 카페 왔는데.
맛있겠다. 내게 뭐지 근데? 이거.
따뜻해 보이네.
아니 그냥 우유 아니야 이건? 이 이건 그냥 우유 아님?
한 명 물 마시라고 가져와.
음, 센스쟁이. 아, 역시 라떼는 따뜻한 게 좋아.
아, 생각해보니까 팩을 안 했네.
그럼 그건 그냥 자연스럽게 정현이랑 저, 저 <laughs>
그러면 다시 오라고. 우와.
어, 좋은데?
<laughs> 좋은데?
나중에 정현이랑 정현이랑 네 명이서
우리 지연이 누나 돈으로 <laughs> 정현이 이거 전 여친이 사준 거야.
아, 그거 쓰고 나서 말하자. 찍고 나서 찍고 나서 말하자.
당연하지. 당연하지.
<clears throat> 아, 다 왔다.
아, 다 왔다.
저기 지금 준혁이 집에 있는 정현이 형한테 줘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근데 그건 무슨 소리야?
이거 공기청정기잖아.
아, 그거 공기청정기야?
응. 환기할 수 있게. 일단 신발부터 신을게.
미칠 것 같아.
와, 진짜 참.
근데 실제보다 크게 나왔다.
아니 진짜 관 들고 다니는 것 같아.
와.
여기 가서 담배 한 대 필까?
정현이를 들고 가려니 발걸음이 무거운 준혁이.
오. 감사합니다. 가자.
표정 관리가 안 돼.
가자. 인, 인생 네 컷만 찍으면 돼.
이게 더 웃기지 않아?
아니 그게
잠깐만.
근데 이게 더 안 쪽팔리는 얼굴이야.
어,
이렇게?
가자.
내 옆에 붙어 있어줘, 성진이 형. <laughs> 같이 들고 있지 마.
네.
와, 진짜
왼쪽인지 오른쪽인지는
왼쪽인 걸로 알고 있긴 한데.
그러면 저때 벌써 걸렸다.
와.
좋대.
굳이 큰 길로 나가서 왼쪽으로 가야 될까?
근데 큰 길이 있잖아.
나갈 자신이 없다.
진짜, 진짜. 나 너무 힘들어.
나 이러고 다니는 것도 좀 쪽팔리는데?
아 잠깐만.
아니, 한 명만 지나가는데 이런 이런 리액션을 보이면.
아니 봐봐, 지나가다가 슥 보더니
와, 나 부럽다.
얘가 가다가 그냥 저
와. 여기야? 여기야?
잠깐만 맞아?
맞아?
바로 바로 앞이긴 해.
막 그래도 우리를 지켜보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은데.
그래, 우리만 신경 쓰는 걸 수도 있어.
아
아, 빨리 어디 들어가.
프리미엄 프리미엄.
존나 쪽팔린다.
들어가 들어가. 자, 촬영합시다.
정현이.
뭘로 할까? 오리지널로 할까? 앞에 사람 있어.
그니까.
뭐라고 생각할까?
들, 들고 나와 준혁아.
아니 아니 아니.
나와.